여기하고
가면은 다른 집 가면은 이건 탱탱해요 여기가. 요 위에도 누르면은 말랑말랑하지.
있잖아. 예. 땅이 얼지가 않았잖아.
우리 2022년도 오늘 12월 29일인데 세상에 이런 일이 하나의 현장입니다.
요 올라오네. 어, 이제 다 올라왔네. 안 올라왔던 게.
충주시 산척면인데 보통 여기 높은 지역이 굉장히 추운데 여기가 그죠?
요도 이제
예, 여기 같은 경우는
원래는 요 20도 넘게 내려갔어.
영하 20도 넘게 돼 있는데 오늘의 현장은 얼라이브 효모 농법을 많은 농사를 짓고 계신데 사모님 무슨 밭이에요?
예.
이거는 여기 마늘밭.
마늘.
여기 마늘밭.
아, 요거는 양파밭.
아, 마늘, 양파가 심겨져 있는데 이게 그 눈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땅 자체가 얼지 않고 좀 많이 지지 여기 쪽에 그죠?
예, 엄청 지죠?
요거는 11,
엄청 지는데도 불구하고
11시, 12시 돼야.
11시 돼야 했어.
음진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제 눈이 녹았다는 거죠. 얼라이브 효모라는 특수 미생물을 넣었을 경우에 지온 상승의 효과가 있다는 얘기였어요. 그죠?
예.
상당히 여기가 지금 딱딱하다고
다
엄청
얼었어.
얼었어.
딱딱해요.
얼었는데 여기는 지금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게 다 들어간단 말이에요.
쑥 들어가, 그거는.
손이 쑥쑥 들어가잖아.
가 이게 이렇게 풀었을 때 이 지금 새순이 이렇게 나오는 건가요? 원래가 마늘이 보통.
보통 가을에 일찍 심으면은 요 정도 새순 나와서 겨울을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근데 저희는 이제 늦게 심었어.
아.
이제 김장하라고 누가 마늘을 한 접 주길래 심었는데 그러니까 넘들보다 훨씬 늦게 심어가지고 이렇게 나올 줄 몰랐거든.
이게 얼었다면 그런 게 없을 텐데 지온의 상승이 있다 보니까 얘들이 미생물 얼라이브 효모가 작동을 여기서 지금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예, 그렇죠. 열을 내고 열심히 열을 내고 있겠지.
하고 열을
얘네들이 계속 열을 발산하면서 저기 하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하얗게 맺히는 거 아니야.
아 열을 발산하고 여기에 지금 하우스에 들어갔을 때 얼라이브 효모 뿌린 하우스는 딱 문 열고 들어갔을 때 안개 낀 거 마냥 앞이 안 보인다는 얘기가 이 안경이 성에가 이렇게 낀다는 거 그런 거죠.
예. 음, 이렇게 열이 나서 얘네들이 안팎 안팎이 온도 온도가 다르니까.
이게 열을 지온 상승이 돼가지고 훈훈하게 좀 느껴진다는.
얘네들이 밑에 지온이 없으니까 얘네들이 이제 뿌리를 박으면서 밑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힘이 없으니까 위로 올라와요. 그러니까 마늘이나 양파나 이런 게 겨울을 나면서 위로 이렇게 튀 온- 올- 솟는 게 많거든. 얼어 죽는 경우도 많거든.
아 그래서
예. 근데 얘네들은 쳐 올리는 거 하나도 없잖아. 밑으로 내려가니까 위로 올리는 게 없는 거예요.
이리 가는 거예요. 그래요?
보통 양파밭에 가면 전부 다 이렇게 땅을 그 들고 일어나
위로. 예.
어.
갖고 동해 냉해 있는 이유가 그런 경우거든.
예, 예, 그렇지.
아, 예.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치. 그런 경우가 없단 얘기지. 그냥 얘네도 심은 그대로 가만히 있는 거 보면은 밑으로 뿌리를 잘 내리고 있다는 소리고.
예. 음.
얘네도 위로 쳐 올리는 게 아니라 밑으로 뿌리를 내린다는 소리고.
예.
위에서부터 녹지, 밑에서부터 이렇게 녹아서 이렇게 가지는 않아요.
예.
지열을 많이 올린다는 거. 열심히 열을 내, 열을 내고 있다는
냉해 피해가 없는 거지. 냉,
냉해 피해가 없는 거죠.
거지.
예.
예.
어.
그러면 냉해 표현 지열이 많으니까 그 위에 있는 식물들도 이겨나갈 수 있는 거고.
얼라이브 효모 농법을 뿌린 어, 이장호 박사님께 옆에 바로 옆에 건너서 아우 건너서 여기 마늘밭이 마늘밭 비늘이 씌워져 있죠.
아직 맛있어.
여기
땅땅하게 얼어 있어.
봐요.
어우, 너무 또.
얼음이 이거 얼었다고 이거 얼었어 이거 그죠? 눈 이게, 이게 얼음이 얼은 거예요. 야 이거 진짜 놀라운 일이네. 이 얼라이브 효모 아, 안 쓸 이유가 없어.
응.
그죠?
응.
여기 밑에 다 얼었잖아 이 밑에 이 안에가 이 얼음이 이 얼음 얼음이 얼었잖아.
응. 그러니까 눈이 안 녹는 거지.
저 산 밑에 그늘 11시 정도에 이- 이 음달에 이제 상 아침에 이제 이렇게 햇빛이 드는 것이고 여기는 평지기 때문에 이 위치 그는데도 불구하고 이 마늘밭이 그대로 눈이 안 녹았던 얘기죠.
응달이고 양달인데. 적으로 토양이고 토양 안에 있는 생태, 미생물, 소생물계를 이렇게 살아 있다는 증명이기도 하고요. 그 생명체가 활동함으로 해서 온도가 자동적으로 올라가는 거고, 더더구나 미생물하고 식물하고 생명체끼리 영향을 주고받고 아까 스님께서 종- 정확하게 말씀하셨는데 지상부는 그대로 있더라도 지하부에서는 계속 작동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예.
그런 원리가 이 안에서 작동이 되고 있는 사실.
이 유가 상승 때문에 아주 고민을 많이 하고 불을 제대로 난방도 제대로 못하고 해가지고 지금 작물들 잘 안 자라는데 그래서 요즘에 이제 전화 오시는 유튜브나 이런 걸 보고 이 얼라이브 효모에 관심이 있어서 전화 오시는 분도 많고 관심이 있어서 이걸 해보겠다는 분들이 많은 이유가 하우스 농사, 겨울 농사 짓는 이런 성주라든가 딸기 하시는 분들, 참외 하시는 분들, 겨울에 참외, 수박 이렇게 겨울에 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지온상승을 시켜줘서.